개어린 나가버리네. 캐논 하나 더 막았어야 됐나? 요번에 상대 토스예요. 방송이 끊기나요, 여러분들? 유튜브 쪽에? 아프리카랑 트위치랑 유튜브 다 방송 어때요, 여러분들? 끊기나요? 지금 끊김 특별히 있을 이유가 없는데? 안 끊길 텐데. 아프리카는 괜찮고. 안 끊기죠? 예. 유튜브가 끊긴다고?
조프랭님 후원 5,000원 감사합니다. 교수님 게임하다 보면 질 수도 있죠. 고생 많으셨습니다. 물결표 교빡이들은 교수님이 어떠한 컨텐츠를 하시든 늘 응원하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아이고, 조프랭님께서 5,000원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죠? 예, 게임이란 게 뭐 질 때도 있고 이길 때도 있는 거죠, 그죠? 예, 맞아요. 유튜브 끊긴다고? 안 끊기는 분도 계시고 끊기는 분도 계시네. 유튜브 서버 문제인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끊기는 분도 있고 안 끊기는 분도 있다는 거 보니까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닌가 본가? 이거 여러분들 스타 렉이 좀 있어요. 여러분들 스타 자체로도 렉이 좀 있어. 유튜브를 떠나서도 스타 자체적으로 렉이 좀 있는데, 안 끊기는 분들은 안 끊기고 끊긴다는 분들은 끊기네. 유튜브 서버 문제, 그 다음에 뭐 개인의 통신 환경에 따라서 또 달라지거든요, 사실. 예. 1080 60프레임이다 보니까. 아, 요즘에 다른 유튜버들도 좀 끊긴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유튜브 자체 서버가 약간 좀 끊긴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저는 KT예요, 기가. KT 기가. <clears throat> 한시인가 보네.
업그레이드 완료.
한시 아닌가? 아니네. 야, 멀티네. 4 뗐네 이거. 이게 힘든 상황인데 이거. 빌드 제대로 먹혔네. 빌드 훅 빨렸다. 4 뗐어. 아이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4 뗐구만.
화기신 간다. 요것이 바로 화기신이다. 화기신 제대로 꽂았다. 컨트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크익신. 화기신 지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땡드라로 막겠단 마인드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우, 잣됐다. 아, 개잣됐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거 잘한다. 잣됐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고, 지우지님께서 500개나 감사합니다.
한 방밖에 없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시겼다. 초반에 8대2로 불리한 상황이었어. 초반에 빌드에서. 썬다리 말이 뭐 무슨 말이냐고요? 썩어덩. 예, 썩어덩이라는 얘기예요. 상대 APM 보소. 와, 실화냐. 살벌하네 이 양반.
졸라 빡세네. 와, 이 양반 뭐냐. 거의 APM이 괴물이네. 피지컬이. One gate 멀티. 빌드 개 빨렸다. 와. 대각선인데 저 one gate robo three gate 갔잖아요. 근데 상대가 one gate 멀티야. 그러면 그냥 빌드 이거 거의 한 8대2야. 8대2. 이미 지금 8대2. 아, 개지렸네. 아, 헐었다 헐었어. 거기다가 또 부유한 one gate 멀티 게이트였네. 부유한. 가난하게 최저가 쥐어 짜는 것도 아니고 probe 찍으면서 걔 싸보줬네. 아, 싸보줬다. 싸보줬어. 아, 이미 져있어 게임이. 이미 시작부터 게임이 져있어. 8대2야 8대2. 게임이 져있네 이미. 이거 다크만 배제한 건데, 게임 져있다. 져있어. 전 안전빵이었죠. 이길 수가 없다 이미. 이미 너무 기울었어. 소름 돋게. 오히려 상대가 압박을 온다니까 지금. 오히려 상대가 압박을 하. 오히려 개 씹소름 돋게. 개지렸다. 농담 아니고. 와, 상대 APM 살발하다 진짜. 이때 1기토 한번 가죠. 1기토 갑니다. 1기토. 서로 간에 dragoon 싸움. 자리는 제가 좋았죠. 근데 상대가 one zealot이 끼어있는 바람에 그러나 자리발로 싸웁니다. 개지림. 상대 추가 다 됐는데 밀었어 내가. 자리발로. 솔직히 이건 자리발이었어. 순전히 자리발. 순전히 자리발이었어 방금은. 개오짐. 상대 게이트 늘어나는 속도 보소. 자원을 빨리 못 뛰만은. 저는 이제 가난하니까 이제 최저가로 짜낸 거죠. 리버 셔틀을 갖다 지워 짜낸 거죠. 너무 불리하니까. 상대 일단 물량발로 막아내라는 마인드. 물량 졸라 많이 나와.
이때 싸움이죠. Reaver Scarab 두 방밖에 못 쐈나 설마? 아, Reaver Scarab 두 방밖에 못 쐈구나. 아, Dragoon 졸라 많아. 개오졌다. Dragoon 위치는 나쁘지 않은데 이게 그냥 순전히 물량 빨에서 밀렸네. 순전히 게이트 빨에서 밀렸어. 그래도 이 정도면은 잘 싸운 거야. 그래도. 맞죠 여러분들? 응. 그래도 이 정도면 잘 싸웠어. 그래도 Reaver Scarab 두 마리밖에 못 쏜 거 치고는. 설마 이거 멀티 먹었나 설마? 아니겠지? 셔틀 속업은 아니고. 아, 존나 개불리하네. 이길 수가 없네 지금. 인구수 차이 봐. 인구수 20 차이 난다 여러분들. 인구수 20 차이. 이길 수가 없어 지금 사실. 인구수가 20 차이 나. 이긴 게 용하긴 하다. 이거는 진짜로 못 이기는 상황인데. 아, Reaver 폭사 맞다. Reaver 이거 대박 나가지고 아예 그러니까 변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때 아, 싸버졌네. 농담 아니라. 아, 이때 피해 존나 컸어 진짜. 와, Reaver 초대박 났네. 와, Reaver 초대박 났어. Probe 다 털림. 자땜. 졸라 빡세네. 셔틀 two Reaver. 어차피 여기 공개에서 못 이기거든요 이미. 인구수 지금 30 차이 난다 여러분들. 지금 방금 좀 전에 인구수 30 차이 나. 30. 인구수가 30. 야, 미쳤네. 미쳤어. 지금 인구수 23, 20 차이 나고요. 아, 미쳤다. 미쳤어. 게이트도 늘어나고 있고 바로 지금 인구수가 25 차이 나네. 지금도 인구수가 25가 차이 나. Probe 숫자 봐. Probe 여러분들. Probe 제가 29마리고 상대가 49마리 있어. 이길 수가 없어 지금. 솔직히 말하면. 뚝 까놓고 얘기해서 지금 이길 수가 없어. 진짜 냉정하게. 계란으로 바위치기 정도 상황인데 이때 제가 한번 꺾었죠. 한번 참았죠 이때. 마지막 쥐어 짜내려고 이 한 방을 모은다고 한번 꺾었죠 제가.
상대 8게이트 발업 zealot까지 찍어놨고 거기다 셔틀 two reaver까지 갖췄어. 내가 이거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이네. 나는 only dragoon인데 상대 zealot까지 섞여 있어가지고. 현재 인구수 몇 대 몇? 108대 138. 인구수 30 차이야 지금. 인구수 30 차이. 미쳤다 미쳤어. 저 6게이트 상대 8게이트 거기다 발업 zealot까지 조합돼 있어. 개소름. 개쌉소름. 아 미쳤다. 이 싸움이죠. 셔틀 먹혔죠 방금. 상대 발업 zealot. Dragoon 컨트롤 reaver 한 마리 잡혔고요. 그러나 1, 2번은 살렸죠 제가. 1, 2번은. 아 개 싸보졌네. 하객진 대 하객진 싸움. 중요한 거 팩트 말해드리면 여러분들 팩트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정도 싸움 이겼죠? 이겼는데도 상대가 인구수 많아. 개소름. 이때 생각했죠. 상대가 발업 zealot이 됐기 때문에 observer를 끊고 dark를 뽑아서 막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옵저버 대동합니다. 추가타로 옵저버 뽑고 있어요. 맞죠? 예. 이거 그냥 뽑은 거 아닙니다. 상대 옵저버 끊고 dark 뽑아가지고 막는 거 있잖아요. 그거 생각하고 뽑은 거예요. 지금 가는 것도 마찬가지고. 진짜로. 농담 아니라 진지 빨고. Reaver 컨트롤. 쌉 지렸다. Reaver 컨트롤 삽 지렸다. Reaver 컨트롤 삽 지렸어. 4대인다 4대. Dark 나왔죠? 막혔죠? GG. 볼 거 없죠? 쌉소름. 하, 졸라 빡셌다. 농담 아니라.